시작. 하는 거야. 때려. 너 빠따 좀 있어요, 레오씨. 잘 피해. 어. 내가 깔 수 없잖아. 나는 맞아주라고 한 적이 없어. 그렇지. 받아주면서 계속 뺑이 돌리라 그랬지. 계속 그렇지. 팽이처럼 계속 본인이 돌아 같이 돌려야지. 그 지치게 만들어. 그렇지. 나 맞아주라고 한 적이 없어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그렇지. 차라리 내가 몸으로 하는 게 편해. 말로 하는 게 더 힘들어. 운동해야 될 거 아니야. 그렇지. 그렇지. 진호야 망설이지 마. 형 안 때려. 걱정하지 마. 형 다 다음 주에 시합 있어. 생활체육. 공격 많이 해줘. 가만 딱 붙여. 그렇지. 진짜 때릴 듯 말 듯, 레오도 때릴 듯 말 듯, 때릴 듯 말 듯 method 연기 하란 말이야. 때릴 듯 말 듯, 때릴 듯 말 듯 줄락말락 때리면 안 되지, 애를. 대나무 툭 쳐주고, 그렇지. 진짜, 진짜 칠 것처럼, 칠 것처럼. 페인팅, 페인팅 계속. 그렇지. 페인팅 계속. 진짜 팔 줄 것, 진짜 팔 줄 것처럼 칠 것처럼 치고, 그렇지. 진짜 액션, 진짜 줄 것처럼 해야지. 그렇지. 그러면서 본인 운동되고 진호도 같이 뺑이 돌려야지, 계속. 계속 팽이 돌리라니까? 멀리서 던져주고, 멀리 손도 던져주고, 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가만 딱 붙이고, 그렇지. 진지하게. 진호 때려, 괜찮아. 어디 같이 해. 옆구리 어디 막 나버려, 괜찮아. 그렇지, 때려, 더 세게 때려. 너 잘 때리더라고. 그거 아직 안 드셨으면 냉장고에 넣어놓을게요.
아, 어느 거요?
예.
뭐 맞았어요?
드셨어요? 어. 물은 마음대로 한 번 더 해야 되고 다음 타자 많으니까. 어, 형 시합 있으니까 계속. 운동하는 거는 일주일이야, 이제. 일주일에 살살 왔다 갔다 하면서. 진짜 눈만 맞춰야지. 한 번만 더 해봐. 마, 많이 안 해도 돼. 계속 해. 내는 거야, 그렇지. 자, 라스트 핸드 마음대로 해, 마음대로. 어, 한 이닝 이상만 뛰면 돼. 그렇지. 이닝수 부담 갖지 말고 던져. 그렇지. 그렇지. 상관없어. 다음 주에 또 있어. 많아. 그렇지. 레오 잘 봐. 주먹 잘 봐. 나도 잘 봐. 실전에서는 나만한 놈이 뻥뻥 대고 후려대. 이거는 가상 모의훈련 아니야. 그렇지. 그렇지. 진호 얼마 안 했잖아. 나만한 놈이 한 나 정도 경력에서 빵빵 대고 후려댄다니까. 어, 귀때기 어디고 막 후려대는데. 뭐 대고 있을 거야? 움직여야지. 진호는 크게 막 쳐줘. 크게 크게 막 쳐줘. 그렇지.
영훈이 준비해. 세팅하고 있어 지금. 뭐 다 올렸어. 그렇지. 멀리서 쏴주고 멀리서 쏘고 내주고. 그렇지. 더 빨리 내줘야 돼. 더 빨리. 그렇지. 자꾸 내줘. 그렇지. 칠 듯 말 듯, 칠 듯 말 듯 내줘, 내줘. 저희 정원 씨 이거 하고 한 게임 이따 더 할게요. 네. 예. 뭐 쉬고 있어도 되고요. 그렇지. 쳐. 진우야 올려치고 다 해. 괜찮아. 하고 잘해. 야, 씨, 세만 치고 아무나 나가냐? 그렇지. 움직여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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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움직여줘, 움직여줘, 레오야 움직여. 그렇지. 진우야 쳐, 괜찮아. 어, 진우 좋다. 잘 친다. 그렇게 쳐. 어, 로준이 좋아. 인지몸 풀렸네. 아래, 아래, 아래. 어떻게 한 번 더 해, 진우야? 어, 한 번 더 해. 잘하네. 인지몸 풀렸어, 너.